좋은아침. 아, 어제 하나 그린 거 깔끔하니 좋네. 오늘도 천천히 예쁘게 해볼게요. 천사. 이쪽에 햇빛이 너무 눈부셔서, 그치? 어젯밤에 다른 고양이가 왔는지 흔적이 있어서 치운다고, 그치? 천사. 아이고, 아기들. 여기서 이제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. 서봐. 아이, 이뻐라. <laughs> 이제 잘라고 조용하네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 오빠 잔다. 오빠는 더 힘든가 봐. 그치? 아유, 그렇게 뛰더니만 이제 자네. 동철. 아이고, 이쁜 거. 응? 작은 동철이네. 그자? 동철. 아이, 이뻐라. <laughs> 아이, 귀여워라. 아유, 진짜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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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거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동철 착해요. 아이, 이쁜 거. 아이고, 귀엽다, 정말. 세 명이 막 뒹구네. 잘 자, 아기. 아유, 귀여워. 아유, 귀여워라. 오늘은 조금 더워질 것 같아요. 이왕 더운 거 그림이나 많이 그리자. 오, 여기는 파랗게 이제 시원해 보여요. 눈이 시원하고. 아, 나무가 정말 좋네요. 동철. 응? 아유, 이뻐라. 잘 자라고 했네. 또 여기도. 아이고, 아이고, 잎이 많이 났어. 그늘 속에 두면 더 빨리 자란답니다. 뿌리도 빨리 나고요.
아이고 이뻐라. 오늘도 재밌는 일, 좋은 사람들. 오늘도 멋진 날. 감사해요. 안녕.